아우, 아우. 가봅시다. 오늘은 살살 다뤄야겠어. 출발!
이걸
국기사 출발하세요.
날 지금.
<laughs> 자, 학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즐거운 안무데이 날 아니고 앵콜 워크샵. 피곤해서 늦잠 자는 바람에 미리 가서 준비를 하나도 못했네. 큰일 났네. <laughs> 선생님들이 와 있을라나?
여기 뭔가 자꾸 새로 생기는 것 같다. 브런치 카페 생겼어. 브런치 카페.
내가
왜? 브런치 먹을 거야. 난 한번 먹으면 안 될까? 호텔 조식 안 먹은 지 오래됐어. 요즘 호텔 안 가서. <laughs> 호텔 조식 먹고 싶다. 워크샵이라도 몇 달 며칠 가야 해외에 나가야 호텔 조식 먹는다. <laughs> 해외에 나가야 해외 워크샵 끊은 지 오래됐어. 이제 돈 주고 안 다닐 거야.
좀 끊어서. 오늘 수업할 내용이 뭐야?
오늘은 샤비와 팬베일인데, 샤비는 마가리타가 한국에 왔을 때 워크샵을 했던 건데 그 음악이 좋아서 내 스타일을 좀 바꿨어. 좀 더 경쾌하고 좀 더 <laughs> 복잡하게. <laughs> 그래서 좋아. 그리고 음악이 빨랐다 느렸다 하고 끈적끈적하기도 했다가 경쾌하기도 했다가 해서 음악이 참 마음에 들고, 그래가지고 하고, 그 다음에 하나는 음악이 되게 로맨틱한 느낌이 되게 좋은데 되게 귀에 익숙한 음악인데 무드가 있고 되게 듣는 사람들마다 음악이 다 좋다고 중독성 있고, 근데 빠르진 않은데 안무는 좀 빨라. <laughs>
빠르진 않은데 안무는 빠르다는 무슨 말이야?
음악은 안 빠른데 동작은, 음악은 안 빠른데 동작은 빨라.
동작이 많다는 얘기지.
동작이 많지. 반복 없어.
어.
<laughs> 반복 있는데, 반복 있긴 해. 근데 아무튼 뭐 연습, 펜베일 잡는 펜베일 테크닉 연습하기 좋아.
막 역동적이고 웅장한 건 없는데 부드러우면서 그냥 되게 음악이 일단은 너무너무 괜찮아서 나는 개인적으로 안무가 잘 나왔다고 생각해. 그리고
자기 안무에 엄청 애착이 자부심이나 애착이 너무 많아.
<laughs> 자부심 있어. 자부심 있지, 자부심 있지. 내가 그거 안무 만든다고 얼마나 생고생을 했는데. <laughs>
제 썰로 비춰.
학원에 다 와갑니다. 우리 5분 걸리나? 5분은 걸리지, 5분.
5분 걸리지.
아 맞다. 우리 간판을 제가 봐서 좋다. 내가 그랬지? 너무 저래가지고 빨리 왔어야 돼. 우리는 재개발.
네. 딩딩딩딩딩딩딩딩 하나, 둘, 셋, 넷. 안 하셔도 됩니다. 난 머리 기니까 안 하고. No GMO 원료. 좋은 거야, 사료.
좋은 거라고?
애가 있으면 저기 저거랑 캔이랑 섞어주는데 요즘 애기가 컸는지 잘 못 본 것 같아. 똑같은 거 차이죠. 이거 한 박스 줬는데 벌써 다 먹어가네.
아, 그리고 하루 한 번 이렇게 키면 아침에 오면 다 먹고 하나도 없어. 와서 그래도 나 푸는 자세를 아니까 그래도 다시 하자.
그러니까 지금 우리 동네 앞에 진짜 하나도 안 남아. 먹고 안 남고
많이 들어가서. 그거
여기 문 닫아야 돼? 문 닫을게.
그래도 바람 좀 부네. 이 차가 항상 그렇게 맞잖아, 지금. 갑시다, 갑시다. 여기는 아니면 저쪽, 요즘은 저쪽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. 저쪽도.
음.
수고했어.
수고했어, 쓰담쓰담. 자동차의 연료가 부족하다는데.
네, 그거 셀카지. 한 이 정도 먹어. 이 정도 높이가 제일 이 정도 생산.
오늘 금요일부터 태백, 경주 공연 3개의 워크샵까지 완전히 힘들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집에 가서 씻고 비즈니스 하러 가야지, 비즈니스.
또?
일요일 저녁. 오늘 5시에, 오늘 그게 있는지 모르겠네. 집으로 출발. 밥 먹으러 가요. 포장. 여기는
월요일이 좋아 보네. 그냥 막 안 씹어도 되는 거. 시원한 거. 국수 이런 거.
문을 익은 것 같은데. 이거 지금 먹으면 돼요? 이거 지금 먹어도 돼요? 네. 네.
네.
감자가. 와. 호박.
동네에서 장사하는 오래된 식당은 웬만하면 실패가 없어. 그치? 시내에 새로 생긴 데가 웬만하면 실패지. <laughs> 가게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손맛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잖아. 근데 이런 집들은 밑반찬은 웬만하면 다 맛있고. 감자 보니까 외할아버지 생각난다. 외할아버지가 요만한 감자를 옛날에 소죽, 손에 소죽, 집마다 소 키울 때 소죽 주는 요런 소죽 푸는 이런, 이 뭐지? 주걱도 아니고 그런 게 있었거든. 거기에 감자를 요런 거를 알감자, 씨감자 있잖아. 요거를 거기에다가 소복 넣어가지고 옛날에는 군불 때잖아. 아궁이에 불 떼고 나면 재가 많이 남거든. 요걸 가득 담아갖고 재 사이에다가 쑥 넣어가지고 재를 다 덮어놔. 좀 이따가 한참 있다가 이제 꺼내면 그대로 이렇게 꺼내면 얘들이 재 막 이렇게 흩으면 얘들이 요런 것들이 다 익어가지고 정말 뜨겁잖아. 확 구우면 정말 많잖아. 그거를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까서 먹는데 <coughs> 호호 불면서 먹는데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까먹네. 6.25 때 얘기하는 것 같지? 근데 내가 어렸을 때 그랬는데 외할아버지가 해준 건데 맨날 큰 감자는 안 돼. 안 익어. 요런 크기의 감자야. 요런 크기. 알감자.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. 실장님 계산해주세요.
아우, 진짜.
현금 계산이.
얼마? 14,000원. 네? 14,000원. 사장님 장사 오래 하셨죠? 오래 되셨죠? 24년. <laughs> 들었나? 24년. 아 대박이에요. 진짜 제일 처음 와봤네. 우리 이사 온 지 얼마 됐지?
4년.
그 노인정 바로 옆에. 아, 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들었나? 24년. <laughs> 뭐 7년? 뭐 10년? 어디다 갖다 대고 24년이. 24년의 내공인데 지금.